왕 크고 왕 맛있는 포카치아 샌드위치 만들기. 지난번 알려드린 포카치아 레시피 너무 많이 좋아해 주셔서 이번엔 샌드위치 만들기 딱 좋게 널찍한 오븐팬 올려 구워봤어요. 커다란 슬랩빵 하나 사려면 한 개 10,000원은 줘야 하는데 이렇게 직접 만들면 한 개 만드는데 딱 1,200원 정도 들더라고요. 물론 저의 수고비가 좀 들어가긴 하지만요. 생 모짜렐라 치즈는 요 벨지오이오소 거가 가격은 좀 비싸도 가장 맛있더라고요. 토마토 슬라이스, 소금칩에 모르타델라 햄, 후추, 달콤상콤한 레드발사믹 듬뿍 뿌려서 착 덮어주고 6등분으로 사이좋게 나눠주면 간단하지만 진짜 맛있는 샌드위치 완성. 사실 가성비만 따져보면 집에서 해먹는 게 비용이 더 들 때도 있는데요. 내 취향껏 또 재료도 좋은 놈으로다가 듬뿍듬뿍 넣어 만들어 먹으니까 돈보다도 내 만족이 더 큰 것 같아요. 암튼 오늘 샌드위치도 맛있었다.